예루살렘에 당도하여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찾으신 장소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성전 안에 가득한 돈 바꾸는 자들, 장사꾼들의 고함 소리, 신앙을 빙자하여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거늘 그러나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도다. 무엇이 그분을 분노케 했습니까? 겉만 번지르르하고 내실은 없는, 밖으로는 거룩함이 남다르게 보이지만 정작 아무런 생명을 전하지 못하는 그럴듯한 형식만 남은 껍데기뿐인 종교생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성전이 탐욕으로 가득 찰 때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닙니다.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